안녕하세요, HEYSAN입니다. 여기는 북한산이고요. 오늘은 비봉능선 타고 올라가서 국민대 방향으로 하산하는 그런 코스로 진행하려고 와 있습니다. 지난주에 숨은벽을 갔다 왔는데 카메라 배터리를 안 들고 와서 영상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. 지난주에 북한산 위쪽이 단풍이 굉장히 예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단풍 구경하면서 쭉 올라갔다가 단풍 구경 좀 하고 그러고 내려가는 그런 느낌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가보시죠. 저는 족두리봉까지는 한 1시간 정도 걸렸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향로봉, 비봉 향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가을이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오늘 북한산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촬영을 거의 제대로 못하겠어요.
향로봉은 오늘 갈 코스에서 족두리봉 올라갈 때 급경사, 향로봉 올라갈 때 급경사, 그리고 문수봉 올라갈 때 급경사, 세 가지 이제 급경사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고요. 사실 심리적으로는 족두리봉이 제일 <laughs> 크게 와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산행 시작한 지 한 세 시간 정도 됐고요. 이제 사모바위에서 문수봉, 대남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고비죠, 문수봉. <laughs> 저기가 이제 또 급경사를 한번 칠 텐데 거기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사모바위 정도 올라오니까 거의 절반 이상 단풍에 물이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볼만하고 또 선선합니다. 물론 저 지금 땀이 많은 체질이라 반팔 입고 있긴 한데 대부분은 긴팔을 입고 산행을 하세요. 날씨도 지금 딱 좋고 너무 좋네요.
에휴, 이제 문수봉 올라가는 마지막 고비입니다. 계단 지나서 돌 타고 쭉 해서 올라가야 됩니다. 가보시죠. 지금 문수봉 근처 여기 아래쪽 오니까 단풍이 훨씬 선명하게 예쁘게 잘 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감상하면서 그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휴, 저는 지금 네 시간 이십일 분째 산행 중이고 대남문을 지나서 지금 대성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, 비봉능선은 문수봉까지 도착을 하시면 사실 끝이긴 해요. 근데 뭐 대남문을 들렸다가 뭐 구기계곡으로 내려가셔도 되고, 아니면 저기 행궁터 통해서 산성탐방지원센터로 가셔도 되고, 뭐 하산하는 코스는 다양하게 있는데 국민대 방향으로 가려고 지금 대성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. 보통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저는 처음에 이야기한 게 있으니 그쪽까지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사람 많긴 한데 그래도 등산하긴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그럼 마무리까지 같이 가보시죠. 자, 저는 이제 네 시간 삼십삼 분 대성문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국민대 방향으로 하산을 할 거고요. 네, 저는 지금 국민대 방향으로 계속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. 아직 위가 단풍이 확 물들지 않았는데도 벌써 낙엽이 떨어진 게 꽤 있어요. 그래서 좀 일부 구간 같은 경우는 이 낙엽 때문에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
자, 여기가 북한산 둘레길 가는 코스인데 국민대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. 북악공원 지킴터까지 내려왔고요. 여기까지 등산 시간 여섯 시간 걸렸습니다. 오늘 코스는 구 점 칠육 킬로미터고요. 비봉능선 타고 올라갔다가 지금 형제봉 능선 타고 내려오는 그런 코스로 진행을 했습니다. 코스가 좀 난이도가 있는 곳이죠. 비봉은 좀 위험해서 올라가는 걸 추천드리긴 그렇고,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그 밑에 있는 부분까지는 가보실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을철인데 낙엽도 있고 어, 좀 무리해서 산행을 하다 보면 다치실 수도 있는데 항상 건강 유의해서 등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